자, 지난주에 아, 주님의 만찬을 공부했는데, 음, 제가 이제 질문을 좀 하나 할게요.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이제 듣기만 하세요. 또 이런 말씀이에요. 또 묻되, 뭐 누구한테 얘기했냐면은 요한한테, 세례 요한한테 네가 엘리야냐? 근데 뭐라 그래 요한이? 비다 그래요? 아니다 하라는 거야. 아니다. 그러니까 또 물었어요. 네가 그 선지자냐? 그냥 또, 또 뭐라 그랬어요? 아니라 그랬어요. 자, 왜 네가 엘리야냐? 왜 그러, 왜 물어봤을까요? 왜 세례 요한을 보고 네가 엘리야냐? 물어봤단 말이에요. 왜 물어봤을까요? 또 얘기할까요? 마태복음에 또 보니까 이런 게 나와요. 제자들이 묻되, 묻자, 묻자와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 하나이까 그랬어요. 그때 예수님 뭐래요? 이미 엘리야는 왔다. 그 제자들이 나중에 그가 세례 요한인 줄 알더라 그랬어요. 엘리야는 마치 전령처럼 그 진짜 메시아가 메시아의 앞에서 앞에서 그 길을 평탄케 하는 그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들은 왜 엘리야를 기다렸을까? 엘리야가 오리라 한 말도 있어요. 성경에 있는데 지난주에 배운 거, 우리 저 유월절 예식에서 유월절 예식 때 그 순서가 쫙 있었는데 그 중에서 몇 번째, 몇 번째죠? 음, 열세 번째. 요거는 뭐 딱 열세 번째는 일률적인 건 아니에요. 제가 그 기록한 거에서 열세 번째 보게 되면은 엘리야의 잔을 따로 준비하여 테이블에 놓는다 그랬잖아요. 엘리야의 잔을 따로 준비해서 테이블에 놓는다고 해서 요거는 엘리야를 기다리는 일이에요. 기다리, 기다리는 행위예요. 요거를 언제, 언제마다 했다고? 유월절마다. 이천 년 동안, 이천오백 년 동안. 그들은 대대로 유월절 행사를 아, 치러왔는데 그때마다 이 엘리야의 잔을 따로 준비를 해서 테이블에 놓는단 말이에요. 요게 이제 메시아가 오심을 상징하는 거고 그들이 엘리야를 기다려요. 뭐, 뭐 손이 손 들라고 말라? 네. 성경에도 이제 그, 어, 여러 가지 나와 있지만 지난번에 공부한 걸 보게 되면은 그들은 매년 엘리야가 올 것을 기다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성경도 성경이지만 그 유월절 행사를 통해서 엘리야가 우리 집에 올, 우리, 우리에게 오실 것이라는 걸 매번 기다렸다. 매번. 그랬다가 세례 요한이 나와서 정말 이상한, 어, 어떤 행위를 하니까 그 우리가 기다리고 유월절 행사 때마다 엘리야 잔을 따로 준비하고 이건 마시지 않아요. 예.
그랬던 것들이 이제 떠오른 거죠. 유대인들은 우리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세례요한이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했을 때 그들은 다 알아들었다니까요. 우리는 못 알아듣지만. 그래서 이제 엘리야 잔이 그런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지난번에 잔에 대해서는 이제 그 세 번째 축복의 잔, 첫 번째나 두 번째 잔을 드시면서 주님이 음, 축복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떡을 떼면서 이것은 내 몸이다 했을 때 그 떡도 이 유월절 때 뜨는 무교병, 무교병을 떼먹는 이제, 아, 그것을 유월절 행위를 다 하신, 하시면서 새로운, 새로운 그 예식을 제정하실 때 이것은 내 몸이다 시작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잔을, 아, 축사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내 피로 맺는 새 언약이다. 그래서 유월절 예식을 그대로 유대인들이 지내는 그대로 지내면서 그것에 또 다른 의미를 새로 부여하신 거예요. 이것을 폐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결하신 거예요. 완성하신 거예요. 유월절, 유월절 예식까지도 주님은 완수하셨어요. 완결하셨다고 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니라 그랬잖아요. 예수님은 율법의 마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에 이제 고기, 어린, 어린 양고기를 다 먹지 않았냐라는데, 그들에게 이제 성전이 있을 동안에는 집에서 잡는 게 아니라 양을 성전으로, 성막이나 성전으로 끌고 와서 각 집마다 다 끌고 와가지고 거기서 양을 잡아서 고기를 가지고 가는. 그래서 유월절을 먹는, 하루에 뭐 몇만 마리도 잡기도 하고 그렇게 됐다고 역사적으로 기록이 있는데, 그러다 성전이 없어지고 나서는 그들도 양을 더 이상 안 잡아요. 네, 성전이 없어지고 나서. 그래서 지금도, 지금 유대인들은 다 양, 양 잡아서 하는 게 아니고 고기는 먹을 수 있죠. 예, 그들이 먹는 거는 이제 처음에는 그 무교병으로 예식을 하기 위해서 무교병을 띄고, 이것은 예식이에요. 형식적인 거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뷔페에서 음식을 먹는 것처럼 또는 가정에서 설날 음식을 먹는 것처럼 자기들이 잘 차려 먹을 수 있는 자기들의 음식을 먹는 거야. 꼭 유월절 양을 막 해서 피를 흘리고 이거, 이 의식을 꼭 행하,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까지도 양을 잡느냐 잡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신 분인데 지금은 이제 안 잡아요. 물론 뭐 자기가 특별히 정원이 있어서 그걸 잡는 분이 간혹 있을 수 있겠지만 민족적으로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얘기해서 이 유월절 예식을 제대로 알면, 어, 주님의 만찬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음.
자, 그리고 네네.
선생님, 유월절이 그 훨씬 이전에, 엘리야 훨씬 이전에 제정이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엘리야의 잔을 엘리야가 나온 이후로 그렇게
그게 변천이 여기 나온 지금 유월절이 처음 유월절 그 행사를 한 것과 많이 이제 바뀐 거예요. 어, 이게 뭐 그 무교병을 뭐 숨겨놓는다든지 또 어린아이에게 시킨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순서도 있고 그래서 많이 그 민족적으로 바뀌어, 바뀌었다고요. 그런데 그 바뀌어서 내려오는 이, 어, 전통적인 그 예식을 예수님이 부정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예, 그, 뭐, 그런, 예, 그, 예, 예, 그렇죠.
성경에는 없는 거죠.
그래서 그, 그와 같은 것들을 예수님이 부정하지 않는 것은 그 민족을, 민족을 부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완전히 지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게 아니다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율법, 율법하고 상관없어요. 율법하고 상관이 있, 있어요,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거. 율법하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어떻게? 누구야?
나무에 달린 자마다.
어, 죄를 짓는 자마다 나무에 달려 죽어야 되는 그 율법, 그 율법대로 죽으신 거야. 그 대신에, 그 대신에 죄를 진 자마다 나무에 달려야 하리니는 죄를 진 자마다 나무에 달려 죽임을 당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율법대로 예수님이 죽으셨는데 다른 거는 자기 죄가 아니라는 거죠. 본인은 어린 양처럼 죄가 하나도 없는데 자기 죄가 아닌 나의 죄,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그래서 언젠가 그 예수님이 죄 자체가 돼서 이 땅에 오셨다고 누가 그랬다고 그래요? 음, 그건 틀린 말이에요. 예수님은 죄 자체가 되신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죄 자체가 없으신 분이에요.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죄를 뒤집어 썼다는 표현을 잘못 표현하신 거예요. 그래서 죄 자체가 되신 게 아니라 죄가 없으신데 죄를 뒤집어 쓰신 거예요. 우리 죄를 가져가신 거라고요. 죄 자체가 되신 게 아니에요. 그분은 언제나 의 자체예요. 그분은 거룩 자체예요. 그런데 그분이 우리 죄를 짊어지신 거예요. 예, 그거, 그거는 분명히 알고 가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지난번에 그 표적 얘기가 나왔잖아요. 표적. 표적. 어떤 표적이었어요? 유월절 때? 유월절 때.
피를
어, 피를 문 인방과 좌우설제 바른 게 그 빨간 피가 표적이 돼서 표가 있는 그 집 사람들은 그 표적을 소유한 그 집은 죽음이 사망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월한 거야. 넘어갔다는 거야. 예. 그런데 이런 일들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죠. 성경에 이런 비슷한 예들이. 생각나는 게 있을까요?
최초의 살인자가 누구예요?
가인.
가인. 가인이 살인을 해서 어디 가서 자기를 누군가가 살인자라고 어떻게 돌을 쳐서 죽일까봐 하나님이 어떤 걸 주셨어요?
인간 표적?
응? 네, 표를 주셨어요. 표적. 어, 표를 주신 거예요. 그 표가 구체적으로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표를 주셨는데 이 가인이 이 표를 갖고 있는 한에는 죽임을 면한 거예요. 이 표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 표시가 가인을 죄인이잖아요. 살인자니까 죄인이잖아요. 죄인이 살 수 있는 근거가 된 거예요. 이 표를 갖고 있다는 게. 피를 바른 것이 살 수 있는 것처럼. 또 생각나는 게 있죠. 여리고성 점령될 때 어, 라합이라는 기생이 있었는데 그 라합이 누구를 구해줬어요? 정탐꾼들을 구해줬어요. 그래서 그들하고 어떤 언약을 맺어요? 너희 집 창틀에다가 창문에다가 뭐를 달라고? 어, 빨간 깃발. 어, 빨간 줄. Good. Good 하나. 오늘, 오늘 많이 받으시네. 빨간 줄을 달라 했는데, 자, 자, 빨간 줄을 가로로 달아야지만 살 것이다. 맞아요? 어. 그리고 빨간 줄을 세로로 늘어뜨려야만 살 것이다. 맞아요? 그럼 빨간, 빨간 줄을 대각선으로 두 개를 놔야 된다. 다 틀리죠? 하여튼 빨간 줄을 어떤 모양이든 어떤 걸든 상관없는 거야. 이쪽에서 알아만 보면 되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도 두 번 바르든 세 번 바르든 진하게 바르든 조금 바르든 많이 바르든 그 상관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것 같은 거예요. 사람마다 형평이 다르고 감성이 다르고 다 달라요. 어떻게 바라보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우리를 죽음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거예요. 자, 요, 여기까지만 하고 저기.